안녕하세요. 도래곤 티비입니다.
민트.
오늘은 한 오늘은 이제 갯벌에서 게랑 조개를 잡았는데요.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좀 작은 게들이 많죠. 좀 중간중간에 큰 게도 있고, 그다음에 여기 여기 엄청 큰 게 보이시죠?
박하지예요.
예, 박하지입니다. 아니, 글쎄 만졌더니 물어요. 막 호미도 물고.
아까 본 방생하라고 했던 아줌마도 물, 물렸어요. 만지다가.
그 다음에 여기 조개 큼지막한 것도 많죠. 중간에 이거 제가 들고 오다가 넘어졌습니다. 자, 중간중간에 제가 잡아둔 게도 있어요.
도래곤 궁뎅이 다칠 뻔했어요.
응. 근데 중간에 막 던져가지고 이렇게 깨진, 깨진 것도 있어요.
아우 불쌍. 도래곤.
아, 죽은 것도 있다.
박하지만 남겨놓고 다른 친구들은 다 빼갖고 조개탕 끓여 먹고 이 친구들은 다 풀어줘야 돼요.
아, 근데 박하지 예쁘죠? 아, 사랑스러워.
으아!
근데 성격은 무섭습니다.
엄마 저거 누가 터뜨린 거예요?
자, 여기 조개도 있고요. 하나 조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빅 사이즈.
오늘 할 거면은
내일 할래 힘들어.
저 바닷물 누가 들어갈 거야?
아하. 아니, 근데 박하지 이거 <laughs> 째려보는 것 같은데? 박하지 째려보는 거 아니야? 눈 봐, 눈 봐, 눈 봐, 눈 봐. 막 째려보고 있잖아. 막 저리 가 하면서.
끼야!
저리 가 이러면서?
오, 눈이 화난 눈이야.
알았어.
으이씨.
박하지가 원래 싸나워.
아마도 얘들은 다 물, 물 때문에 죽을 것 같으니까 벌써 한 마리 죽었죠. 그러니까 오늘 안에 방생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아니, 한 마리는 깨졌어.
이 친구 깨졌네요, 이 친구.
얘들은 해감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얘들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다.
으악, 역시 드래곤은 먹성이 좋다니까.
자, 그럼 여기서 이 친구들은 빠이빠이. 민트, 이제 빠이빠이.
이별의 시간.
자, 그럼 저희도 이번에는 이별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.